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히치 성환 피디입니다.
근데 하루 인사를 몇 번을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어, 나, 어, 대장입니다.
음, 해주시죠. 네, 저희 대구 출장편.
예.
그래도 대구까지 왔는데 그냥 가면은 또 너무 아쉽잖아요?
큰일 났나 봐.
왜요?
앰뷸런스가.
네, 뭐 어쨌든
예. 그래서, 예, 지금 저기, 이제 카페 투어, 우리 또 커피인 아닙니까? 그래도 카페 투어 왔습니다. 카페 투어.
맞습니다. 네, 대구 카페 투어죠.
근데 뭐, 음, 내가, 우리가, 내가 또 심사 때문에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나, 나 심사 볼 때 같이 이제 가장 이제 이야기도 많이 하고 친하게 이제 얘기 많이 한 그 대표님이 이제 피플스 커피라고, 대구의 피플스 커피 대표님이었는데, 어, 거기로 왔습니다.
음,
그래서 어, 한번 외관을 한번 쭉 한번 쫙, 어, 피플스.
아, 근데 대구 카페도 진짜 너무 이쁘다.
오, 일단 심볼이 사람이네요.
피플스.
피, 피플.
네.
어? 와, 인테리어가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심볼 여기, 이거, 이거, 어?
디테일 미쳤습니다.
심볼, 어? 심볼도 딱 있고. 와, 인테리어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이쁘다.
씨, 개부럽다.
<laughs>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우리 저기 주문을 좀 하죠.
네.
음, 메뉴, 저기, 저기, 혹시 여기 대표 메뉴가 혹시,
어, 저희 피플스 커피라고 시그니처 음료 있습니다. 그 커피 칸에 보시면
오.
아, 피플스 커피. 요거 하나 또 먹어줘야죠.
네.
음. 아, 또, 저, 아,
이렇게 앉아 계시면 금방 갈게요.
왜?
감사합니다.
원래 이렇게 트여져 있, 있었나요?
아니죠. 다 통 건, 예.
대표님 하신 거예요?
전부 다 통
그러니까.
아.
건물이었던 거를.
와. 그러니까 그냥 쉽게 들어오셔가지고 가서 나가실 수 있게.
그래도 테이크아웃 하는 손님들은
음.
우리가 메가커피나 이런 데 보더라도 바깥에서 주문하고 공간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냥 동선을 최대한 손님들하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네.
음, 아.
틀어야지. 머물러 가는 손님들만 대상으로 해가지고는 저희가 이 수직판이 안 나오니까.
와. 와, 여기서 베이킹을 직접 하시고, 베이킹 공간도 되게 잘 나왔다.
베이킹도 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이것도 다 가벽을 쳐가지고 만드셨네.
네.
근데 이거는 분명한 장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심미적인 부분에서는 진짜 말이 안 돼.
네.
이 인테리어.
맞아요, 맞아요.
이거 어디서,
대체 불가죠.
어, 보였어.
여기에서만 느낄 수 있는 감성. 그냥 사진 들이대면은 다 예쁘게 나오고.
그니까. 음, 선주씨 보면은 눈 돌아가겠다.
그러니까요. 공간 구성이 말이 안 돼서.
아, 우리 영상 찍고 있었죠? 너무.
네.
<laughs> 너무, 너무 감상을 했는데, 솔직히 이거 인테리어 진짜 디테일하게 한 게 느껴지고,
아까 잠깐 얘기 들은 것만으로도 되게 섬세하게 엄청 신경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음, 음,
음.
미안해요.
<laughs> 갑자기요?
인테리어 뭐 그냥
근데 대장님도 이렇게 둘러보시면서 이제 영감 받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안 해. 못해 못해 안 해.
그래서 라떼랑 플랫 화이트 한 잔씩
아, 아유,
아,
비교로 한번 드셔보시라고.
감사합니다. 아우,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라떼 아트.
이게 시그니처 메뉴인 피플스 커피.
피플스 커피.
피플스 커피는 피넛버터 시럽을 외부에서 저희 수입을 해가지고, 근데 이 시럽이 칼로리가 제로 칼로리,
오.
어,
약간 피넛버터의 약간의 그 풍미만 좀 보태주는 효과를 더가지고, 이렇게 먹었을 때 안속에 크림이 액체상으로 들어가 있는데 커피의 그 밀도를 조금 더 올리기 위해서 넣어가지고 질감들이 훨씬 더 좋아졌거든요.
오.
이렇게 딱 드셔보시면 위에는 에스프레소 층이 좀 진하게 입속에 들어오다가 밑으로 내려갈수록 부드럽고 단맛들이 확 올라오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이미 설명으로 맛있습니다.
이 약간
말해 뭐해. 응?
어디서 못, 비슷하지만 먹어본 맛이지 못 먹어본 맛.
아니 근데 일단 이제 간이 잘 돼 있어.
네.
간. 그러니까 뭐냐면 부드러워요. 되게 목 넘김 좋게.
어.
그러니까 너무 달거나 향이 너무 세거나 이러면
저는 모든 커피가 음료도 마찬가지로 밸런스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음. 아, 제가 내가 맨날 밸런스 밸런스 얘기하잖아. 저도 그렇거든요. 밸런스를 제일 강조를 하는데 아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
아, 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아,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설에서
아, 아닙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뵙겠습니다.
오랜만에 좋은 대화였습니다.
<laughs>
설에서 뵙겠습니다.
지인을 한명 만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놀러 오세요.
네.
네, 또 갑니다.
네, 네.
자, 저희는 이제 블랙로드 커피.
음. 이제 봐봐요. 여기 이 층 오픈 한 시.
아, 어, 여섯 시 삼십 분 남았습니다.
까지네요?
어, 그 last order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진짜로? 나올까? 그 촬영 협조 같은 것 좀 받.
네.
일단 저희 매장에 처음 방문하시면 커피 취향을 찾아드립니다.
음.
앞쪽에 놓인 세 잔의 커피 드셔보시고요. 취향에 맞는 순서대로 이제 컵을 재배열해 주시면 되는데요.
와.
판에 보면 작게 숫자가 적혀져 있어요. 순서대로 네, 놓아주시면 됩니다.
음. 아, 취향대로 옮기면 되나요?
네네네.
오, 세 개 다 센데?
향이, 네.
어, 저희가 우선 이 세 가지 극히 다른 유형들의 커피들을 주어서 이제부터 커피를 탐험하실 탐험가님들의 커피 유형을 한 여섯 가지 정도로 분류를 했습니다. 일종의 커피 엠비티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떤 유형 나오셨나요?
와. 와.
컨텐츠가. 네.
우선 검은 수염이라는 유형이 나오셨고요.
아.
그리고 어, 바이킹이라는 유형이 나오셨습니다.
어울리시네요.
음, 두 유형 다 굉장히 좀 독특한 유형인데요. 어, 일단 우선 처음 나오신 검은 수염형이라는 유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굉장히 좀 명확한 캐릭터를 가진 커피들을 선호하는 유형입니다.
아, 그래요?
근데 커피에 있어서 캐릭터가 명확하다라는 것은 누군가에겐 굉장히 좀 좋은 커피일 수 있지만 반대로 누군가에겐 굉장히 좀 안 좋은 커피가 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좀 호불호 많이 타는 커피들을 선호하는 타입이고요.
음.
저희가 분류한 여섯 가지 유형 중에 가장 좀 확고한 자기 자신만의 커피 고집이 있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나오신 바이킹이라는 유형은요, 어, 굉장히 좀 비슷하지만 다른 유형입니다. 어, 명확한 캐릭터를 가진 커피들을 선호하지만 좀 좋고 나쁜 커피를 구분하는 자기 자신만의 그런 기준이 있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커피를 좀 오랫동안 드시거나 다양하게 드시는 분들이 주로 나오는 유형이고요. 저희가 분류한 여섯 가지 유형 중에 가장 드물게 나오는 미식가에 가까운 그런 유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거다. <laughs> 어, 좋은 거다.
소름. <laughs>
그래서 이제 앞쪽에서 제가 간단하게 네, 취향 조사 해드렸고요.
<laughs> 네.
자리로 이동해 계시면 제가 오늘 커피 바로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여기, 여기 할까요?
네.
네. 그래도 좀, 좀 밝은 데가 낫지 않아? 나오나?
네.
음.
충분합니다. 분위기 너무 좋다.
음. 진짜 약간 컨셉이 확실하다.
왜 줄 서시는지.
음.
물 한 잔 정도 준비해드릴게요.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컵도 힙해.
아,
<laughs>
블랙로드 커피.
네, 제가 커피를 추천을 해드릴 건데요.
네.
혹시 평소에도 산미 있는 커피를 자주 드시는 편이신가요?
일단, 어, 저희, 저희 커피 하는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아, 커피 일을 하고 계세요?
예.
네.
아, 커피 일을 하고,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그 저희 그 대표님이고 저는 로스터 직원입니다.
네네. 아, 아,
네.
그, 예.
그, 어디에서 하고 계세요?
서울에서, 예.
서울 문정동에서, 네, 로스터리 샵에서 히치커피.
운전도. 가게 이름이 히치커피.
네.
아, 감사합니다.
그, 명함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그, 대구에 그, 저거 지금 커피 박람회 하잖아요.
아, 그거 오셨어요?
거기 심사하러 왔다가 대구 왔을 때 꼭 한번 와보고 싶어가지고.
아, 저희 오늘, 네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오늘 아니면은 좀 드셔보시고 싶은 커피가 있으신가요?
추천해 주실
저도요.
어,
도 좋을 것 같은데, 음, 그러면 클래식 게이샤,
저는, 네, 원래 저희가 이번에 다이렉트로 받은 커피거든요. 에스메랄다 나는.
아, 정말요?
아.
그래서 가격대가 굉장히 좀 합리적입니다.
아.
클래식 게이샤하고
그리고 다음 좀 추천해드릴 만한 커피는 음, 요거 세비지 게이샤도 되게 괜찮아요.
음. 조금 다른 느낌으로 하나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peaberry로 이제
돌연변이 게이샤.
어, 음,
모아가지고 만든 게이샤인데 이제 그 대구라 농장주한테 저희 원래 저희만 받은 커피거든요.
이거,
그래서 다른 곳들에서 생두를 되게 많이 사주시더라고요.
어,
네네.
아,
요거 약간 몰트 위스키나 뭐 건포도 이런 느낌이 되게 좀 뚜렷한 커피입니다.
음,
어,
이거 주십시오.
두 잔 따뜻하게 준비해드릴까요?
네.
시원하게 준비해드릴까요?
네네.
따뜻하게 준비해드릴까요?
따뜻하게.
따뜻하게요, 네.
네네네. 주십시오.
네, 외투는 불편하시면 저쪽에 걸어두셔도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음악부터 이 인테리어부터 컨셉까지.
근데 이렇게 완벽하게 컨텐츠화 한다는 거는 어떤 다른 구조의 어떤 그런 수익성들은 다 배제를 하고 커피만을 보여주겠다라는 거라서 사실 이게 어, <laughs> 출발부터 다르다.
네. 어, 저 좀, 좀 충격받았어요, 솔직히.
어,
진짜로.
음,
전 솔직히 아예 아무것도 몰랐거든요.
응?
이런 컨셉인 줄도 몰랐고.
나도 몰랐어. 뭐 나는 페이스북을 가끔 보니까 거기서 뭐 그런 거 보면은 올리신 거 보면은 약간 되게 컨텐츠처럼 이렇게 올리시거든요. 너무 재밌게 이제 올리세요.
음,
그래서 이번에 그 이 피베리 게이샤도 어, 그 컨텐츠화 한 걸 이제 보, 봤는데 되게 재밌겠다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저는 솔직히 앞에서 해주셨던 뭐 커피 엠비티아이 같은 거 서비스 생각하면은 이 가격대가
음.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대지.
진짜로, 예, 진짜 쌉니다.
어. 어, 요새 좀 저거 한 그런 거 가면 오천 원씩 하는데 아메리카노가 오천 원씩 먹는데 이 정도 가격대면은 아주 어, 합리적이다.
그러니까요. 와, 한 잔에 십이만 원, 십만 원짜리도 있네요. 일 위, 아, 옥션넛 일 위.
실례하겠습니다.
왜?
이쪽이 프라이빗 컬렉션 게이샤고 여기 세비지 파라볼릭 게이샤.
아,
그 블랙로드 커피에서 커핑 포스트라는 네이버 카페도 운영을 하시는 건가요?
아, 네네, 맞아요. 저희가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려운데 어, 블랙로드 커피가 그 블랙로드 커피라는 브랜드가 커핑 포스트라는 <laughs> 이제 곳의 쇼룸의 이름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음.
네네.
아, 그죠, 그죠, 그죠.
아,
제가 예전부터 이제 커핑 포스트 그 네이버 카페 저거 해가지고 좋은 정보를 항상 얻었거든요.
네네. 아, 진짜요? 네네.
그런 이제 cupping 어떤 그런 결과를 계속 보여주시니까 사실 그 많은 그 커피를 테스트를 할 수가 없잖아요.
아, 네네.
제가 이제 소규모 로스터리다 보니까 그래서 너무 좋은 정보를 올려주셔서 맨날 정보만 맨날 <laughs> 빼먹고 그냥 <laughs> 네.
아, 그렇죠. 네네. 아, 좀
이런 생두들은 어떻게 좀 다 구매를 하셔서 혹은 샘플을 받으셔서 다 항상 다 구매를 그 만, 이제 생두 회사들 있잖아요.
다 구매를
뭐 리브레라든지 엠아이라든지 뭐 지에스씨라든지 뭐 이런 크고 작은 생두 업체들의 이제 콩들을 한번 이렇게 그 새로 들어온 콩들을 다 사가지고 한 번에, 어, 어, 한 번에 cupping을 해서 이제 그거를 이제 결과를 올려주신 거야.
네. 음. 아, 커핑포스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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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보고, 나는 이제 그걸 보고, 음, 이거 좋은 거구나.
음.
이걸 딱 살라 그러면 예전에는 살 수 있었는데 요새 못 사. 이게 좋다고 하시면 그냥 다 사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뭐 블랙로드 커피는 어, 생두를 수입해서 생두 판매도 하시고 로스팅해서 납품도 하시고 원두 납품.
네네네, 맞아요. 네네네.
그럼 이제 주력이 이제 원두 납품이신 상태고 지금은.
네네, 맞아요.
근데 갈수록 이제 생두에 그걸 늘리신다는 거죠.
네네, 그, 네네네. 프라이빗 컬렉션 혹시 어느 분이
이쪽
어, 저.
계시겠어요?
뭐 주시면 저희 뭐 계속 나눠 먹을게요. <laughs> 네, 저희는 뭐 그런 거 없어서.
<laughs>
네.
어, 메뉴판 한 번만.
어, 예, 죄송합니다.
아예, 아예.
네. 여섯 시까지 와서 빨리 먹어야 돼.
네네.
천천히 드셔도 됩니다. 어차피 저희 끝나고도 일이 다 있어가지고 계속 있어요.
또 폐를 끼치면 안 되죠.
그쵸.
음.
클래식 게이샤 프라이빗 컬렉션.
납품을 하실 때는